케냐에서 가장 척박한 땅 투르카나, 이곳에 세계에서 손꼽히는 난민 캠프가 있습니다. 어디에도 없을 정도로 가난한 이 땅에 난민들이 살아갑니다. 길 한복판, 울타리 없는 작은 집.
계세요. 어머나 세상에. 이게 집이 아니라 그냥 뭐 간이로 만들어진 곳 같아서 너무 위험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집에 들어가 보니 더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 어머, 예.
갓난아기가 있었거든요.
네, 치료 않아요. 오구오구.
지난해 막내를 임신했을 때 갑작스러운 강풍으로 집을 잃고 임신한 몸으로 양철집을 힘들게 지었지만 갓난아기가 지내기엔 모든 것이 열악해 보입니다.
여기가 더운데 양철이잖아요. 그래서 그 뜨거운 그 태양의 열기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여기 완전히 찜통 같아요.
Kidogo
더 걱정인 건
mchele naisha Hades.
굶주리는 날도 늘어간다는 사실입니다.
Nja tuntu dukeyi tubonetse, hari igihe aza makeyi kidogo kula one week finish.
모유 수유하려면 잘 먹어야 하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Mbele kama mimi good, naenda nyumbani ya mtu, house to the someone, give me clothes wash, clean, clean, give me small 100. Now me deliver, no power, no power go there.
언제쯤 끼니 걱정 없이 살 수나 있을까? 그런 날이 오긴 할까? 막막할 따름입니다.
Kwaba ari ukutumvikana hagati y'abarongoye ibihugu byacu. Ikindi kigira kabiri ni ubwoko bwanje. Igihe izo ntambara zose zaba, nanje nkaba ndi umututsi. Ikintu cabintera cyane ibyo bibazo byose ni uko navutse, uko nsa, ubwoko bwanje, kubera ndi umututsi.
온 가족이 물 떠러 가는 길, 저도 따라 나섰습니다. 40도에 가까운 떼약볕을 1시간 정도 걸어야 도착하는 이곳. 도착한 곳은 우물이 아닌 마른 강가. 강바닥을 파내 물을 구하고 있었던 겁니다.
Twende kwa ule.
엄마가 일하는 동안 생후 한 달 된 블레싱은 뜨거운 흙바닥에 누워 있어야 합니다.
Dive kuja.
아구 뜨거워, 아구 뜨거워.
갓난아기에겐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드려볼까? 아구 뜨거워, 아구 뜨거워.
엄마 클라우딘도 많이 지쳤을 텐데 빈 저주로라도 아이를 달래봅니다. 집에 돌아갈 시간.
아, 요거 내가 같이. 오, 무거워. 오, 무거워. 잠깐만. 도와줘야 돼. 이거 혼자서 못 들어.
제가 들지도 못한 물통을 머리에 이는 클라우딘.
어머나 세상에.
씩씩한 그 모습이 더 마음 아팠습니다.
지금 드는 생각은 제 집에 있는 냉장고 문을 열고 집에 있는 식혜 꺼내서 아니면 미숫가루 타가지고 얼음에 타서 클라우딘이랑 우리 디베랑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좀 시원하게 해서 좀 먹고 싶어요. 좀 편안한 곳에 좀 쉬게 해주고, 그리고 잘 살았다고 열심히 살았다고 좀 등도 좀 두들겨주고 싶고 그렇네요.
태어난 지 한 달 된 블레싱이 맘껏 모유를 먹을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줄 수는 없을까요?
엄마가 건강해야 우리 이 가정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임산부와 수유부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영양식이 있어요. 1551-9595, 1551-9595로 전화 주셔서 우리 엄마들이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출산한 지 겨우 한 달, 몸을 추스르기는커녕 먹지 못해 젖도 말라버린 엄마 클라우딘. 클라우딘이 아이들을 건강하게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세요.
'Cause I remember what we said as we lay down to bed. We'll be back as soon as we make.